안녕하세요. 이거를 사고 싶은데 어디서 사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이쁘죠? 여름에 더울 때 이렇게 머리를 묶어서 이렇게 싹 넣으면 굉장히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뭐뭐 있나요? 이렇게 세 가지 있나요?
네, 이렇게 종류가 여기도 있고요.
이것도 이쁘다. 헉, 이봐요.
이렇게.
머리 긴 사람들 이렇게 해서 하면 단정하고 이쁘더라고요.
이런 거는 이제 핸드메이드 제품이라 엄청 견고하면서 다른 데 제품이 좀 흔하게 있지 않은 제품이라
아, 네. 어머, 이쁘다. 그치? 어머, 이쁘네. 여기 남대문 숭례문 수입상가 58호 더 좋은 집인데 물건이 뭐랄까 화려하진 않아도 이렇게 핸드메이드를 해서 좋은 게 많아요. 예쁜 게 많네.
이런 거는 이제 브랜드 제품이에요.
오, 아, 그래요?
아즈나브르라는 원료는 프랑스 거고 소재는 셀룰로즈라는 식물성 천연 소재예요.
네. 아, 마, 이쁘다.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해서 오히려 수출을 해요.
네.
지금 좋은 제품.
아, 그런 거예요?
네.
아, 우리나라 기술력이 좋아서 맞아요. 이런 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특이하다. 그치?
여기도 보시고
어머, 이거 뭐예요?
애기들 숱 없는 아이들 찝는 집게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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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그지? 너무 이쁘다.
이런 수동핀 같은 경우는 잔머리까지 다 잡아줘요.
나 이거 주세요. 이거 가져갈 거야. 어머, 너무 이뻐요. 우리 애기들이 너무 이뻐할 것 같아. 이게 안 빠져요, 머리가?
네, 안 빠져요. 잔머리까지 싹 잡아주고요.
아, 네. 이건 얼마씩 하나요?
얘는 지금 저희가 정가가 백화점은 보통 12,000원 정도 하고요.
네.
저희가 이거 6,000원 판매라 5,000원씩 드릴 수 있어요.
아, 네. 이쁘다. 그지? 예. 너무 이쁘다. 얘들 너무 이뻐.
예쁘죠? 소재가 정말 예뻐요.
네. 그냥 처음에 볼 때는 별로 아니었는데. <laughs> 너무 이쁘다, 얘.
애기들이라 천연 소재를 보통 많이 쓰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연예인들 협찬해주는 브랜드들이에요.
이게요?
네.
어머, 이거 연예인들 협찬하는 거래요. 어머, 이쁘다. 이렇게 딱 꼽으면 이쁠 것 같아요. 애기들 또 빨개 쓰면 정말 좋겠다. 이거 얼마씩 하나? 어머, 이것도 7,000원씩 하네.
네네.
값이.
네, 저거는 6,000원씩 드릴 수 있어요.
어머, 가격이 나가네. 이거 애기들 반지인가요?
네, 애기들 반지예요. 요즘 되게 인기 많아요.
어머나. 얼마씩 해요? 어머, <laughs> 이쁘다.
이런 거는 지금 3,000원 드려요.
네. 유진이 하나 갖다 줘야 되겠다.
너무 예쁘죠?
그지?
다 그리고 이게 국내 생산이라 소재를 되게 좋은 걸 써요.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아, 이게 국내 생산이래요.
네, 네.
Korea, made in Korea네요. 맞네요.
네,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거는 질이 다 좋아요.
아, 그런가요? 아, 이쁘다. 어머, 요것도 이쁘네요. 요거 좀 보세요.
키티하고 토끼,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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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뻐. 이건 얼마씩 하나요?
3,000원씩이요. 여기 있는 거는 동일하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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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도 가지고. 헉, 예쁘다. 그지? 나 이렇게 확 지나갈 때는 이쁘지 않았는데, 나 저 머리 끈 때문에 이렇게 봤는데,
여기 헤어밴드도 지금 애기들 목걸이도
솔솔 보니까 이쁜 게 많네. 어머, 얘도 이쁘다. 그지? 어우야.
이쁜 게 너무 많네요. 왕관도 있네요.
미제 핀들도 예전에 추억의 빙 해갖고 일부러 사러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네. 아, <laughs> 네네, 맞아, 맞아, 맞아. 그지? 너네 어렸을 때. 맞아요. 예쁘다.
여기 나오시면은
<gasps> 우와, 끈이 많네요.
종류가 다양해서
맞아요. 나는 이 머리 감싸는 거, 망 감싸는 게 참 좋아서, 이거 간호사나 어떤 직장인 분들이 이런 거를, 예, 굉장히 할라 하는데 없어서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좋다고 들어왔는데, 실제는 그런 게 아니라, 어머, 의외로 요것저것이 많네. 예쁜 게. 요것도 봐. 요거 봐봐. 그죠? 예쁘다. 예쁘다. 이거 좀 봐. 어머머머, 요거 봐, 봐봐. 헉, 너무 예뻐요. 이건 또 뭐예요?
팔찌.
어머, 세상에 이쁘다. 우리는 여자의 6살 먹은 애가 있어서요. 이렇게 여자 물건이 많이 필요해요. 와, 이쁜 게 많다. 어머, 여기는 또 머리에 대해서, 머리에 관한 건 너무 이쁜 게 많아요. 이런 것도 이쁘죠. 이렇게 연예인들 협찬하는 거래요. 어머, 이쁘다. 요거 좀 보세요. 어머, 이렇게 조그만 것도 있네. 응? 우리 이거 몰랐잖아요. 몇 번씩 여기 숭례문 오면서도, 어머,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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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너무 이쁘네요. 오호. 이 팬티는 이거 뭐예요? 인견이에요?
인견이에요, 이거는.
아, 이거 큰 사이즈 엑스라지 좀 줘보세요. 요것도 105. 이색. 아, 이쁘다. 이렇게 하고, 저기, 너무 좋아요. 면인데 너무 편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사위들도 이거 갖고 우리 <laughs> 남편하고 이걸 쓰는데 너무 편하다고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까 인견 주신 거 요거 있잖아요. 요거 105짜리 하나 더 줘보세요. 네, 이거 하고, 아, 이거 이쁘다.
하나면
이쁘다. 아, 이거 여자 손수건. 아, 너무 이쁘죠?
사이즈는 얘가 얘보다 크죠?
네, 이게 큰가요?
이게 크죠?
네, 아, 이쁘다. 그치? 아유, 이쁘다. 요것 봐. 아유, 그치? 여성스럽고. 아, 와, 여성스럽게 이쁘네요. 난 여기 오면 할머니네 집에 정말 여기 거만 사거든요. 정말 좋아요. 마음에 쏙 들어. 내 마음에 들어요. 이건 뭔가요?
애기들 저긴가 봐요.
아,
여기 있다.
글쎄, 작을 것 같네. 남대문 지하 수입상가 223 제일사. 여기 오시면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는 빨간 걸 싫어해서 그렇지 이 빨간 게 너무 이뻐. 이렇게 다 이뻐요. 근데 우리 할아버지는 빨간 거 질색해요. 이거 봐요. 얼마나 이뻐요. <gasps> 너무 이쁘죠? 이뻐요. 우리 할아버지는 칙칙한 거 이런 거 좋아해요. 아, 이뻐요. 이거는 인견이라서 시원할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많은데 나는 이거는 좀 싫어해요. 그죠? <laughs> 근데 이것도 좋아요. 이런 것도 여기 아니면 다른 데 가서 살 수가 없어요. 남대문 와보세요. 이 남자 팬티는 정말 너무 신박해. 너무 좋아. 나이 드신 분들은 이런 것도 흰 것도 좋지만 우리 할아버지는 아직 70밖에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거 입기는 좀 그래. <laughs> 그래서 나는 좀 젊게 해주고 싶어. 속옷이 좋아야지 멋있고 신사가 진짜 신사거든요. 제가 봄에 와서 핑크를 사서 입었는데 홈드레스가 너무 좋더라고요. 무슨 사이즈 있나요?
이거는 프리 사이즈예요. Free size.
77?
7788.
한번 줘보세요. 네.
이게 뒤가 고무줄로 돼 있어.
아, 네. 오, 이거 100% 면인가요?
네.
어우, 너무 좋다.
완전히 천연 섬유죠.
네네네. 아, 이거 좋네. 뒤에는 이렇게 고무줄이 돼갖고, 예, 너무 좋아요. 어머, 이쁘다. 이 색 말고 그 색 말고 다른 거 뭐 있나요? 저 이거 하나 주시고요.
핑크, 아이보리.
사이즈는 똑같나요?
네.
네. 이쁘다. 요 핑크 하나하고 요거 하나하고요.
네. 네.
사장님 요즘 잘 나가는 거 뭐 있나요?
저희는 이제 이게 나풀이.
아, 이거요?
예, 요 고졸 금다리. 이런 것들이 수량이 많이 나가요.
아, 네.
색깔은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핑크도 있고. 이거 말고 하늘색도 있어요. X-large. Large, X-large. 근데 어머니는 네.
이거 한 장 주세요.
이것도 이뻐요.
그거랑 이제 같은 디자인이 이거예요.
와, 이건 2X 라지인가요?
아니요, 엑스라지. 저는 이걸
우선은 시원하고 편하고 그래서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달라붙지 않고 휘감기지 않고.
집에서 들어가서 샤워하고 싹 입으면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이쁘다. 저거는 어떤 건가요?
저거요?
네.
저거는 올해 신상품이에요. 이렇게 두 가지 무늬로 원피스예요. 외출복도 되고. 예. 요 무늬랑 요 무늬랑 이렇게 두 가지 색깔, 두 가지 무늬.
두 가지인가요?
꾸며도 되지만 그냥 외출복도 될 수 있는 걸로 만드는 거니까 외출복으로 입어도 되고 굉장히 시원하고.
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네.